같은데.
아쿠아 3일 남았어요.
몇 번 남았어요?
뭐 하나 까야겠다.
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. 제한 시간 내 회수, 안전지대로
뭐가 3일 남았다고요?
아쿠아.
복귀하십시오.
아쿠아?
네. 아, 오로라, 오로라.
아, 놀래라. 아쿠아.
이모, 이모, 이모.
오, 폭 맞았다.
뭐야 이거 폭이 왜 이래?
와, 눈을 배둘. 눈을 배둘.
점프하면 죽는다. 아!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폭.
오.
하나 잡아주고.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
오.
오, 나이스.
<laughs>
나이스. 돌려차기. 전방에 있을 것 같다. 전방.
아, S, S, S.
전방이네.
빙 왔다.
하나 개피인데.
반샷. 하나 반샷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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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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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오케이, 셋.
하나 더.
박스에 하나, 코너에 하나, 박스에 하나, 박스에 하나, 전진 하나.
박스. 와, 저 형들.
건복 하나, 건복 하나, 건복 하나. 건물배 하나.
저돌적이고.
둘 다 건물로. 둘 다 건물로. 나이스.
컴 전방. 전방 아니었어요?
아비.
왜, 폭 왜 나오노?
까비.
아, 폭이 나오네, 폭이.
이거 세이브 왔으면 멋있었는데.
폭이 왜 나오노?
중 많다.
눈 삥 온다, 울베 삥. 넘어서 온다.
눈 밀던데요, 아까 전에?
확인. 길게 삥 두 개. 아, 못 갔어.
삥. 나 삥.
눈 박스 쪽.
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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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
아, 제가 잘난 척 했어요? 그럴 리가 없을 때.
눈 박스 쪽.
나 겸손한 사람인데.
못 참지, 못 참지.
아, 마루, 마루.
적통 짤. 아이고, 적통 하나 더, 적통 하나 더.
짤.
적통해, 적통해, 적통해.
잡았어. 아, 적통.
가복 조심. 적통.
가복, 가복, 중.
반샷.
앞에, 적통.
짤.
나이스.
가복, 가복, 가복. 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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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.
컷.
이분 모르겠다.
야, 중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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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계.
중 왔다. 중.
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라스트 중계.
중.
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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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.
아유, 깜짝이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중계라니까요, 형님. <laughs>
반갑고, 경미 어서오고. 11시 또 점검이가, 오늘?
야스, 야스.
아, 내일 점검이야, 또?
야스.
네.
그럼 뭐 2시간 자고 와야죠. 눈, 전방. 아니면은 실드에 긴 형님이 있다고. 아까 들어왔었는데 방금 눈실이다 하면서 또 사라졌다.
아, 뭐가 눈통 나왔노? 눈통, 눈통.
다시 자러 갔나봐.
눈, 눈, 눈을.
눈통 조심.
자, 이거 1280이에요, 해상도.
1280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자고 일어나면 항상 눈실이 탔다.
아, 자꾸 개싸한데.
눈 갑니다 또. 기기야.
와우, 잘
눈, 얼굴
눈 하나 전방, 눈 하나 전방, 하나 전방 뛰었어요.
하게. 뛰었다, 뛰었다. 반샷. 짤. 눈통, 눈통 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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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. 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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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. 이거 인우, 짤.
눈통 하나 더, 눈통 하나 더.
뭐 다 오시고.
쌤 앞에.
거물.
거물이래.
네, 2시간만 잘 수 있는 거예요.
아니다, 검이다, 검.
침몰님 어서오세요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반가워요. 눈 가야지.
눈에 학습분들 2명 오시네.
아, 아이씨. 밀렸다, 밀렸다.
눈 바로, 아이씨, 뭔 폭이야. 바로.
눈통 하나.
눈통에 폭 2개.
눈통.
눈통에 폭 3개 까놨어요.
도핑 온다. 눈 밀었다, 눈 밀었다. 눈둘, 눈둘, 눈둘. 눈셋, 눈셋.
2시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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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2시간 10분 자면 이제 시청자 형님들이 뭐라 할 사람들이 뭐라 해주죠.
이누 개피.
그럼 이제 또 뭐 따지고 들어가면 이제 뭐 페널티가 있겠죠. 또 킬을 더 해야 된다든지.
1문스나. 눈 밀렸거든요?
와, 이걸 뺏. 울베 하나, 울베 하나. 형, 수익이 형, 울베 뒤치기.
울베 하나 잡아 안 돼? 잡아 안 돼?
아, 잡았어요?
하나 점프하는 거 잡아 안 돼?
이거 다 양념이거든요, 골고루? 검 가지고, 검.
형님, 이누 한 방 나요, 무조건? 무조건 한 방. 어딜 맞춰도 한 방.
먼저 갈게, 먼저 갈게.
아이, 전복
오, 곡소리다.
건보.
오른쪽.
낚시, 낚시.
하나 더. 오른쪽.
하나 더.
이것도 양념.
전방. 살짝 우측.
이거 울베도 오는 거 같은데?
이분이, 라바 이분이 어시 가능할 거예요.
건복 둘. 형님, 건복 둘. 스나라 돌격.
저거 쓰나 양념 아니에요.
건복 녹박. 검 녹박. 건복 앞 녹박. 둘, 녹박 둘. 아, 반짝 하나.
아!
나이스. 건복 하나 더. 건복. 검둘, 검둘, 검둘.
알이 없어.
눈, 눈, 눈.
전진박, 전진박 둘. 검 울박 둘. 하나 전진.
하나 더.
나이스. 하나 더. 앞에서 와리가리. 낚시박 쪽.
오른쪽.
낚시박.
아, 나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이고, 아깝다.
박스 개피.
아이고, 풍경 형님. 치킨 맛있게 드셨습니까?
말을 못하노.
<laughs>
아,
나 이번에 검았어요.
가복스냐.
아, 라바 개피. 안 죽노.
어디에요?
가복이야, 가복.
건포 하나.
아씨, 가보.
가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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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복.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Nice. Nice, nice.
아니, 삥 먹고 개돌아 했는데, 야. 바로 앞에 라바 있는데, 야. 다 빨았는데도 안 죽노, 자.
Nice 하고, 눈으로 한번 가보고. 민다.
아, 몰라, 몰라.
학습이들 민다.
와, 이거.
1문 앞에.
눈통에 폭.
눈통 아 없어. 눈통 없어.
서이게. 삥 두이게.
아이고. 쌤 하나, 감옥 하나.
눈통 앞에 박스 있다, 눈 박스.
아, 나 삥, 나 삥.
눈 박스 있는데? 눈 끝에 하나 있고.
눈 뒷박, 눈 뒷박에.
아, 눈통에도 하나 있어, 눈통.
건물배, 건물배, 건물배. 건물배, 건물배. 눈 뒤치기 조심.
건물배도 있대.
중 뒤치기 하나.
눈통 나올라 그런다, 눈통.
아, 나 삥 먹었다.
나도 삥. 아, 조졌다, 이거.
망했다.
눈 뒤치기 하나 왔어요.
뒤치기 봐볼래요, 이거? 뒤치기 봐야 되는데?
아, 뒤치 내가 말해줄게. 상거리 뭐니, 상거리 뭐니, 상거리 뭐니, 상거리 뭐니. 중계둘, 중계둘, 중계둘. 중으로 둘.
박스, 박스.
나 알 없어.
중계에서 중으로 둘.
눈들, 눈들.
나 삥. 아멘. 나 갇혔어. 공겼어.
바로 앞에.
공겼어!
<laughs>
울배 하나, 울배 하나. 치즈는 어딨어요?
눈을.
눈을로 하나. 눈을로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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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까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니, 뭐. 수비 4점이면 많이 땄네.
간단한.
검 간다.
눈 나 혼자네?
전반.
와, 하나 더, 하나 더.
아이고.
와,
눈통 조심, 눈통 조심.
들어와. 들어와.
하나 더 있어요. 하나
발반.
뺐어요.
인우 개피.
예, 뺐어. 뒤로 뺐어.
인우 개피. 눈 울쪽. 눈 울쪽. 인우 개피.
뭐야? 바로 울통 갔는데? 쌤도 들어왔다.
적이
쌤 먹었다.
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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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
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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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.
아,
아, 뭐야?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까비, 까비.
바로 찔림.
매니저야?
웬 매니저? 중 둘 이상?
와, 건보폭.
건박스.
네.
아. 폭을 못 봤어.
뭐?
건물배, 검, 검, 검들.
아, 나 달리기 늦어가지고.
이거 건물 개피인데.
검복들 하나 더.
아이, 건복.
뭐. 나 검모니 검 안 봐도 돼요. 검 없었어요.
뚝배기 두 방 맞추고, 뭐 한 발 맞췄는데 안 죽을 줄은 몰랐네.
검 뭐니 되자.
네, 검복만 모니 돼요. 검복 들어온 거. 복도.
아, 뭔
이누는 눈 오는 하고, 중에, 중앵글 둘, 중앵글 둘, 앵글 둘. 앵글에서 우측 둘, 우측 둘, 중우측 둘.
중모니대.
중우측, 중우측.
나이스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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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라스트 중우측.
와, 진짜 윈체 사기다.
그래서 본인도 써요, 안 써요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쓰지.
저는 윈체가 없어요.
아, 아니다.
아, 없어?
샷건이 시던데, 아까 보니까.
검 울배로 같이 가요.
야, 그럼 건복만.
나도 그래서 한때 베레타만 썼는데.
검복 좀 놔주세요.
제가 받을게요, 제가.
네, 검 템이 너무 심해요. 바로 안 나오셔도 돼요.
검돌격 하나? 폭 간다. 아, 폭 뭐야?
와, 야도
검색, 검색, 검색. 아이고야. 삥 다 먹었는데.
하나 짤.
검 하나 짤.
나이스. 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. 검 하나 더 있어요.
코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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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너. 이거 개피.
안 보여, 안 보여.
맞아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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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또 시다.
검 안 봐도 돼요, 모니. 검 풀모니.
울배 조심.
가복, 가복, 가복들 울베통도 있다.
건물배, 건물배, 건물배.
아, 뭐야. 아, 총이 왜 바뀌어?
거물배.
건물배 누구야?
저기에, 저.
검적, 검적,
우리.
아, 거물배?
건물배, 건물배.
거물배?
없는데?
적이 목표물을
좋아요, 님.
아, 우리 편이에요?
획득했습니다.
예.
조졌는데, 이거?
오, 나이스.
나이스.
중 같다.
얘 다 중이다.
아, 검으로 가는 거 뭐니? 검 안 봐도 돼.
반샷.
에, 탄 다 놓치노.
미션
에?
에, 탄 다 놓쳤어. 나 다시 건복.
어이씨, 검 많이 오네. 오, 총, 검적들.
검 박스 뛰었다. 박스, 박스 왔어요.
검온다, 검온다, 검온다.
검복 조심.
아, 건복 내가 보고 있어, 형님.
아, 지나가는 거 봐줄 수 있나?
네, 보고 있어요, 보고 있어요.
보고 있어, 내가 보고 있어. 아, 건복 폭 온다.
아, 이게 안 맞아.
눈을 뱉어.
검 하나 짤. 검 하나 더.
검 하나 더. 검 하나 더.
둘 더.
검 하나 더.
나 핑, 나 핑.
검 박스, 검 박스, 검 박스.
오케이.
쌤.
어이구, 건박스, 건박스.
잡았어, 잡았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 좋은 몸빵이다.
검, 신호.
수익님 언제 21kill 했네.
지금 수익이 형 검에서 킬 쓸어 담고 있어요.
검오면 하실 수 있어요.
아니야, 나 공격 때 킬 많이 했어. 공격 때.
검 드럼? 드럼 쪽에 있었어.
눈 띈다.
검 조용한데?
삥 두 개. 삥 두 개 까놨어.
있어, 있어.
딴 데 조심, 딴 데 조심.
오케이. 나 백업.
있다, 검 있다.
하나 왔다, 하나 왔다.
쌤 들어왔다. 쌤 백업한다.
코너 왔다. 코너 왔어.
나이스.
조용.
눈통 조심.
검 조용. 검 없어요.
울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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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통.
아, 이게 둘 다 개피.
감옥 돌 이상.
울베둘, 울베둘.
아, 건보.
미니야. 울통, 울통, 울통.
빼야겠는데, 이거. 아, 거물배 왔다. 거물배. 거물배, 거물배.
깨, 깨, 깨. 째는 게 맞아, 이게.
라마 이쁜이도 개피.
아, 이걸 또 맞춰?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까비.
가자, 가자. 따보자. 박스에 넣어.
빡세게 졌노.
오, 씨. 갑자기 정신 드노.
검 있다.
검잡.
검 둘 이상.
핑 온다.
검빙 두 개 나왔다. 삥 먹었다, 이거.
아, 괜찮아, 괜찮아.
네, 저도 핑. 검 보고 넘.
패스 내가 보고 있어.
네.
아, 잠깐만. 이거 딴 데 뚫리는 것 같아.
이제 안 봐. 딴 데 봐야 될 것 같은데?
검들, 검들, 검들.
딴 데 뚫린다.
핑.
아. 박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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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.
하나 더, 하나 더.
아이고.
빠졌다. 완전히 빠졌어, 형님. 나 돌아가요.
응.
말이 없었어.
있다.
예, 검 보는 중.
깔짝한다, 깔짝. 빼요.
오, 나이스.
껌짤, 껌짤.
나이스.
가볼게,
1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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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
중끝, 중끝, 중끝.
1번, 1번. 앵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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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앵글.
앵글.
반피 정도 돼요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시왕이가.
어시 7개 좋다.
다시 건물배로.
예썰.
검 전진, 전진, 전진.
검 하나. 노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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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전지.
아, 이거 G 개피. G 개피.
오케이, 오케이.
삥 까놨어요.
어이구.
보지 마요. 삥 까놨어, 삥 까놨어.
네. 나 죽었다. 뭐야, 왜 죽었어, 나? 뭐 맞았냐? <laughs> 핵샷 맞아. 빨렸나?
어? 박스!
박스.
전진, 전진, 검도, 검도, 검도.
아이고.
검복 헬프미.
아, 이거.
검 있어요. 쌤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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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들.
이거 가야 되겠다.
예.
밀고 가자.
밀고 가요, 가요.
중끝, 중끝. 검 없어요. 쌤, 가복이랑 쌤들. 모니래요.
나 이거 피 없어서 그냥 쪽 갈게요, 뒤에서.
모니래요. 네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쌤 먹은 애가 하얀 옷. 검으로, 검으로 간다.
검으로래요.
검으로 둘, 검으로 둘.
하나
하나 짤.
나이스.
하나 눈. 이거 검으로 둘.
거물 둘, 거물 둘.
검쪽 둘이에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검둘, 검둘, 검둘. 검적 둘.
저 따라가는 사람 누구?
한 판만 해줘, 한 판만 해줘.
올 피치지네.
뛰었다, 이거. 앞에까지 붙었다.
그것만 잡으면 된다.
검박, 검차, 검차.
차, 차, 차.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 좋아요.
어시스트 지렸다.
갈게요.
위막하시죠?
갈게요.
<laughs>
하늘.